안녕하세요. 영어와 함께하는 일본어 서진각입니다. 오늘은 구 강 F에 들어갑니다. 자, 이번에 나오는 단어는 too입니다. Too, T O O. 뭐뭐 또 또한, 음, 너무 뭐뭐한. 대개 문장 끝에 온다. 어, 뭐뭐 또 또한, 그럼 何々もまた, 맞다, 맞다 하는 게 또죠, 그죠? 이 또 우자입니다. 또 우자. 何々もまた, 뭐뭐 또 또한. その上, その上. 어, 이거는 그 위에 하는 거예요. 그 위에, 그 위에. 뭐 게다가 하는 뜻, 게다가, 게다가. 그 다음에 あまりにも何々すぎる. あまりにも,あまりにも 하는 건 너무, すぎる,すぎる 하는 거는 지나치다는 뜻인데요. 지나치다, 이 과자 얘기합니다. 과자. 지나칠 과자. すぎる. 너무 뭐 지나친 이런 얘기죠. 자, 예문을 보겠습니다. My husband likes swimming and I do too. My husband likes swimming and I do too. 나의 남편, 남편은 수영을 좋아합니다. 나 역시 수영을 좋아합니다. I do too. 이 do, do 이런 때 do를 대, 대동사라 그러죠. 그죠? 대동사. 동사를 대신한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그죠? I, I like swimming인데 do로 표시를 해놓은 거죠. My husband likes swimming and I do too. 내 남편은 수영을 좋아합니다. 나 역시 좋아합니다. 夫は水泳が好きですし、私も好きです。夫は水泳が好きですし、私も好きです。夫 하는 게 남편이죠. 남편은 수영을 좋아하고 나 역시 좋아합니다. 好きですし, 요 시, 에, 여기 그죠? 또 문법에 나오는 건데요. 중지법이라 그래요. 중지법. 그러니까 어, 앞에 한 문장을 딱 중간에서 끊는 거예요. 문장을 중간에서 끊고 또 이제 뒤에 문장이 계속된다는 걸 나타내 주는 게 이 시입니다. 어, 이건 제가 댓글에 달아 놓을 테니까요. 댓글을 꼭 읽어보십시오. 이것도 시험에 자주 나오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남편은 수영을 좋아하고 나 역시 좋아합니다.
It is too hot today. It is too hot today. 오늘은 너무 덥습니다. 오늘은 너무 더워요. Too hot today. 요즘 정말로 덥죠. 어, 거의 매일 삼십오 도 이상인 것 같아요. 今日はあまりにも暑すぎる。今日はあまりにも暑すぎる。 오늘은 너무나도 덥습니다. 오늘은 너무나도 더워요. 暑すぎる。暑い만 해도 덥다는 얘기죠. 暑い드. 暑い가 덥단데요. 暑すぎる 하니까 너무나, 너무너무 덥다. 지나칠 정도로 덥다. 暑すぎる. 이게 더울 서자라 그랬어요. 더울 서자. 더울 서자가 우리 피서 할 때도 쓰지만은 달력에 보면은 그죠. 소서, 대서에도 쓰이고 이제 가을이 오기 직전에 그 처서라는 거 있죠. 저 처서. 이때도 서가 이 더울 서자입니다. 서울 서자, 아츠입니다. 아츠이. 저 피서는 히쇼라 그랬어요. 히쇼. 히쇼 하는 게 피서였습니다. 저, 그 다음은 again입니다. Ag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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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gain. 다시 또, 맞다, 맞다, 또 웃자, 또 하는 겁니다. 또. 후타타비, 후타타비. 이건 제자인데요. 음, 다시 제자입니다. 다시 제자. 후타타비. 다시. 모이치도 또 한 번, 또 한 번. See you again, see you again. 또 봅시다 하는 거죠. 또 만나자, 또 봅시다. 마타 오아이시마쇼. 마타 오아이시마쇼. 또 만납시다. 또 봅시다. I want to see her once again. I want to see her once again. 나는 다시 한번 그녀를 보고 싶다. 다시 한번 그녀를 만나고 싶다. 私は彼女をもう一度見たい。私は彼女をもう一度見たい。 나는 그녀를 또 한 번 보고 싶다. たい 하는 거는 뭐뭐 하고 싶다는 뜻이죠. 뭐뭐 하고 싶다. 보고 싶다. 또 음, 만나고 싶다. 이렇게 해보려면 그죠. 私は彼女に彼女にもう一度会いたい。会いたい。私は彼女に 이때는 に를 쓰는 게 일반적입니다. 私は彼女にもう一度会いたい. 그녀, 그녀를 다시 한번 만나고 싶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저, 더운데 강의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저 구 강 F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